아멘. 어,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매우 매력적인 모습이 있다라고 한다면 무엇입니까? 물론 찬양 들을 때, 또 말씀 들을 때 우리에게 위로를 주시고 큰 은혜 주시니 그것처럼 매력 있는 것이 없다라고도 말할 수 있겠죠. 물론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 그 가운데 가장 큰 기독교의 매력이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바로 기독교는 변화시키는 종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공생애의 첫 사역을 기억해 보면 혼인잔치에서 물이 포도주로 변화되어진 그 사건, 그 기적을 보게 되었습니다. 마치 그것이 예고편인 것처럼 끊임없이 예수님이 나타나는 곳마다 병든 자들이 살아나고 죽은 자가 깨어나며 또 끊임없는 사람들의 변화 속에서 주가 하나님 되심을, 하나님이 얼마나 영광스럽고 또 우리의 삶에 큰 변화로 복을 주시는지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듯 이 하나님의 은혜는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며 이 기독교에 주시는 그 복음을 통하여서 끊임없이 우리를 변화시키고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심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도 예수님을 만난 뒤에 이렇게 고백했죠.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그런즉 너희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그만큼 복음은 사람을 근본적으로 새롭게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물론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자신을 돌아보아도 어떻습니까? 나란 사람 참 아, 답답하다라고 생각되어질 때가 참 많이 있죠. 사소한 습관조차 변화되는 것이 참 어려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물며 가르마조차도 이쪽에서 이쪽으로 바꾸는 것조차도 얼마나 마음에 부담이 있고 얼마나 어색합니까? 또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금만 무엇인가 할 때, 새로운 것을 할 때 마음에 큰 부담이 있고, 아, 왜 이걸 해야 하나라고 하는 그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또 이전 신앙 그대로 그냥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마음들도 있죠. 또 어떻습니까? 의자 한 칸 앞으로 많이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칸 앞으로 나오는 것만으로도 그것이 나에게 있어서 얼마나 큰 부담이고 또 힘이 되는지 알지 못합니다. 뿐만 아니라 내가 교회에 왔는데 내가 앉던 그 자리에 누구 다른 사람이 앉아 있으면 그거 보는 것만으로도 영 마음이 불편한 것이 사람 마음인 것이죠. 그만큼 사람은 변화에 마음의 어려움을 갖습니다. 그러나 진정 주님을 만난다라고 한다면, 진정 주님을 믿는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변화에 어려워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날마다 옛사람 된 나를 버리고 새 사람으로서 날마다 주님 앞에 변화된 모습으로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나아가고 또 변화된 모습으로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자 되어야 할 것이죠.
톨스토이도 이렇게 지적합니다. 세상의 변화를 위해 기도하는 사람은 많아도 자기 자신의 변화를 위해 간구하는 사람은 적다. 우리 자신의 변화, 그것은 어려우면서 남들은 왜 변하지 않을까를 생각하고 있지만 먼저는 내 자신이 주님 앞에서 변화되는 일에 겸손히 설 수 있기를 원하고, 주님 나를 들어 사용하여 주옵소서 내 삶을 드릴 수 있는 그러한 신앙, 변화되는 신앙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먼저 주님 앞에서 우리가 변화되어야 합니다. 과연 우리는 내 자신이 어떻게 변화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몇 명의 제자를 데리고 산에 오르셨습니다. 주님께서 이 산에 오르셔서 제자들 앞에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어 나타내 보이셨는데요. 이 절 말씀에 보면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아멘. 예수님의 몸에서 광채가 빛났고 그 옷이 너무나도 새하얘서 너무나도 눈부신 모습을 볼 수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변화된 그곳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면서 놀라운 신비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변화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권능이 그곳 가운데 임하는 것을 직접 목격한 것입니다. 이것은 왜 그들에게 보여주셨을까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그것을 보여주신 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과 권능이 속히 임할 것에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보여주신 것이고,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나타내 보이신 것은 이미 당신이 하나님의 나라요, 또 하나님의 영광과 또 미래에 있을 그 메시아가 더 이상 기다릴 것이 아니라 너희가 함께하는 이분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영광, 또 메시아 되신 예수 그리스도시다라고 하시는 것을 나타내 보이시는 사건으로서 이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이 모습을 보여주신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더 나아가서 예수님께서 변화되신 것처럼 제자들 너희들도 변화되어 하나님의 영광이 너희들의 삶에 있기를 원하고 또 너희들의 삶을 통하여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자 되라 라고 말씀하시는 가운데 보여주신 것으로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진실로 만난 사람이라면 누구나 변화됩니다. 구약의 선지자 이사야는 성전에서 하나님을 배웠습니다. 그때 그의 모든 인생의 낙심과 또 상황의 삶의 모습이 바뀌어지게 되는데요.
이사야 육 장에 보시면은 모든 소망이 사라지고 자기 민족에 대한 기대가 사라지며 또 그 인생에 어찌할꼬 탄식 속에 있을 그때 성전에서 하나님이 임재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그는 모든 것을 초월하는 새로운 삶으로 살아가는데요. 복음을 증거하고 또 세상 가운데 빛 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 보이는 삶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에스겔 선지자 역시 포로 되었고 그발 강가에서 눈물을 훔치고 있을 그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그에게 임하였고 깊은 절망 가운데 있던 그가 사명을 받아 그 사명에 이끌린 자로 세상 가운데 소망을 전하던 사람 되었던 것이죠. 사도 바울 역시 어떻습니까? 예수 믿기 전에는 예수, 예수를 만나기 전에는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던 삶을 살아가다가 다메섹 도상에서 빛보다도 더욱더 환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었고 이후의 삶은 예수님의 사도로서 또 증인으로서 흔들리지 않게 열정적으로 그 복음을 이방인들에게도 전하였던 모습으로 우리는 변화된 걸 보게 됩니다. 이렇듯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변화되어지는 것이죠. 능력 있고 새로우시며 세상에 복이 되는 삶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저 역시도 결정적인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제게 찾아오셨고 만나 주셨습니다. 중학교 이 학년 때 사춘기에 들어가며 제 아버지가 목회자셨는데요. 목사님의 아들로서 내가 모태 신앙으로 자라나고 있는데 내가 왜 이렇게 교회를 다녀야 되나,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시는 분이신가 라고 알고 있을 그때에 수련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직접 목격하며 환상 같은 그 목격함이 있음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내가 하나님의 그 큰 은혜 가운데 부름받았구나라고 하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또 재수하던 그 시절에 하나님께서 제게 찾아오셔서 홀로 두지 않겠다, 네가 어디든지 너와 함께 하리라 라고 하시며 손을 붙잡아 주신 경험을 하게 되었고, 또 결혼을 해서 제주의 선교 훈련을 받게 되는데요. 그곳에서 내가 너를 잘 아노라, 일어나 나와 함께 가자라고 하시며 가슴에 손을 얹어주셨고, 또 아, 시원한 바람과 함께 제 등에 손을 얹으시면서 나와 함께 가자라고 이끌어 주시는 그 경험 속에서 하나님께 내 삶을 맡겨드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삶으로 고백하게 된 것이죠. 하나님과의 만남을 경험하게 되면 우리의 삶의 방향이 바뀌어지게 됩니다. 만나는 그 순간순간마다 저의 변화된 삶이 나타나게 되었는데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것, 그것은 단지 신비로운 체험을 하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삶의 방향과 목적이 바뀌어지게 되는 것이죠. 어떤 분은 이 체험을 영혼의 대전환이다라고 고백하기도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자신이 보고 듣고 느끼던 모든 것들에 대한 완전한 변화가 일어났기 때문인 것이죠. 그의 시선이, 그의 태도가 완전히 바뀌면서 내 영혼의 대전환이 일어났다라고 고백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노만 샤오청 목사님도 이런 말을 했는데요. 사람이 하나님과 만나면 자연스럽게 그분의 놀라운 권능이 흘러 들어오며 그 권능으로 우리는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될 것이다 라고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인생을 통해 우리는 교통과 고통과 고난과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러나 그때 하나님을 뜨겁게 체험하게 되면 그 시간 속에서 새로운 길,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이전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시간들을, 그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이러한 변화의 삶을 원하십니까? 어떻게 해야 내가 변화된 삶으로 경험할 수 있을까 생각하고 기대하고 계십니까? 그 변화된 삶을 원하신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먼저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할 때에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삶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삶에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며 그 영광 속에서 우리가 변화되어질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자신의 영광을 제자들에게 드러내 보이실 때 제자들을 변화산으로 이끌고 가셨는데요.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 그냥 단순히 같이 있다라고 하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예수님과 함께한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이죠. 누가복음, 이 오늘 본문과 같은 사건으로 기록된 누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에 보시면은 예수님이 산에 오르신 이유는 바로 기도하기 위하여 그 산에 오르신 것입니다. 기도할 때 예수님께서 변화되어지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기도할 때 예수님의 함께 하심을 경험하게 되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곳에 우리의 변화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또 언제 우리의 변화가 나타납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우리에게 변화가 나타납니다. 변화산에서 제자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칠 절 말씀에 마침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아멘.
구름 속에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 말을 들으라 라고 하시는 음성을 듣게 되는 것이죠. 이 음성을 들었을 때 제자들은 어떻게 반응하게 됩니까? 매우 혼돈 가운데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는 중에 또 자신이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도 알지 못하고 있던 그때에 이 음성을 들음으로 그들의 안정감에 회복이 있고 또 확신 속에서 더 이상 그들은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사실 제자들은 예수님의 그 신비로운 모습의 변화를 보며 매우 흥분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되는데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사 절에 보면 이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 그들에게 나타나 예수와 더불어 말하거늘, 그들이 감당치 못할 그 흥분으로 놀랄 수밖에 없었던 것은 바로 구약의 엘리야 선지자와 또 참된 지도자였던 모세를 만나게 됐기 때문입니다. 모세와 엘리야는 모든 율법과 선지자를 대표하는 인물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율법을 전해준 인물이었으며 또 엘리야는 이스라엘의 선지자로서 감, 이 강력한 예언을 했고 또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 보였던 사람이었던 것이죠. 말라기 사 장 오 절 말씀에도 엘리야가 다시 올 것을 예언하며 메시아의 때가 임박했음을 알리는 상징이 바로 엘리야, 바로 그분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엘리야가 임하였다라고 하는 것은 이 제자들이 바라볼 때 하나님의 영광 또 메시아가 임하였음을 고백하는 그 때가 되었음을 깨닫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제자들은 매우 놀랄 수밖에 없었고 또 흥분하는 가운데 이를 어찌할까 그 갈 바를 알지 못하는 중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면에서 제자들은 이 결국 베드로는 어떻게 고백합니까? 오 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여기 있사오니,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기 원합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제자들의 흥분된 상태에서 내가 무슨 말을 해야 할지도 알지 못하는 중에 그것을 고백하고 있던 잘못된 고백이었는데요. 이때 구름이 그들을 덮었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칠 절 말씀에 이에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까? 세미한 음성을 통하여 약속의 말씀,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을 때 그 말씀을 근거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성품과 그 말씀을 근거로 끊임없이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우리가 성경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따라갈 때 우리는 흔들리지 않게 되는 참된 제자의 길을 걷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내 심령을 변화시킬 때 우리는 새로운 삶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세상의 흥분이나 우리가 갈 바를 알지 못할 때 더욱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말씀과 기도 있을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며 우리의 인생에 참된 회복이 일어나고 변화된 삶의 방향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은 바로 들음에서 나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귀로 듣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읽고 암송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변화시키심을 경험하게 되고 또 하나님의 이끄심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주님께서 이 변화된 사건으로 이끄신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단순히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시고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는 것, 거기에서 그쳤습니까? 아니죠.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실 때에 바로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그의 말씀을 들으라라고 말씀하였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 사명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는 가운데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 일들을 하게 되는데요. 어떻게 됩니까? 분명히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은 체험하고 그 영광을 경험하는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삶이 아니라 바로 산을 내려오고 주님과 함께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일, 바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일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변화시킨 이유이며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산에서 그 영광을 보이신 후에 제자들이 여기가 좋사오니 라고 고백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뿌리치고 제자들과 함께 다시 세상의 골짜기 가운데 내려오시는데요. 마가복음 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변화산에서 내려오셔서 곧바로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신 사건과 끊임없이 복음을 증거하는 삶으로 살아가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영광을 나타내 보이시고 또 주님께서 우리를 변화시키시는 것은 바로 내 마음의 흥분과 신비로움을 누리는 그 자리에 머무는 삶이 아니라 바로 주님과 함께 이 세상 가운데 나아가 잃어버린 영혼, 절망 가운데 있는, 낙심 중에 있는 영혼, 혼돈 중에 있는 영혼들에게 참된 진리와 복음을 증거하는 가운데 그 영혼들을 죄악과 절망 속에서 깨우쳐 주께로 나오게 하는 일들, 그 일들을 감당케 하고자 우리를 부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분명한 것은 주님을 만난 사람은 변화된다라고 하는 것이고, 변화된 사람은 주님과 함께 그곳에 머물러 있는 삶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세상에 나아가 복음을 증거하는, 복음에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는 자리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를 변화시킨 이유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통해 하시는 최고의 기적, 그것은 변화라고 말씀하셨는데요. 더 놀라운 기적은 변화된 자가 변화시키는 자리에 서는 것, 그것이 진정한 기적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변화되었다라고 한다면 변화시키는 자리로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미국의 닉슨 대통령의 보좌관으로 일하였던, 당시 최고의 권력을 가졌던 척 콜슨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닉슨 대통령의 보좌관으로 있을 때에 유명한 정치 공작 사건이 있었는데요. 여러분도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워터게이트 사건이었는데요. 거기에 연루되어서 그는 실형을 받게 되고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가 지금까지 쌓아온 명성과 명예, 또 그가 자기 쌓아온 그 부는 한순간에 다 사라져버렸고, 그가 이제 어디로 갈까 혼돈과 절망 중에 있고 어둠과 외로움 속에 감옥에 갇혀 있었던 것이죠. 그로 하여금 보게 한 것이 있었는데요. 바로 성경 말씀을 그가 붙잡고 펼치게 되었던 것입니다. 세상은 그를 등졌지만 하나님은 그를 만나주셨고, 성경을 읽는 가운데 그는 진심으로 인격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된 것입니다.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후에 콜슨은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이제 때가 되어 출소하게 되었는데요. 그는 다시 정치나 또 세상의 그 권력의 자리로 나가기보다도 죄수의 신분으로 있는 감옥 가운데 탄식과 절망과 소망 없는 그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복음을 증거하게 되었고, 이 그의 운동을 통해서 전 세계에 있는 재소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선교회, Prison Fellowship 사역이 일어나게 되어 변화되는 그 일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세상에서 실패하고 무너졌던 그 변화를 복음으로 전하는 사명자로 세우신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끝에 우리가 서게 되는 그때 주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의 변화시켜 주시고 그 약속을 나타내 보이시는 가운데 우리로 하나님의 그 뜻의 자리에 서게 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찌 이것이 척 콜린스만의 이야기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를 만나 주시고 실패와 절망 속에 있는 그 자리에서 영광을 누리도록 우리를 변화시켜주고 계십니다. 변화된 우리에게 주님께서 바라시는 사명, 우리가 그 일로 나아가야 하는데요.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정리하면서 우리는 은혜를 넘어서 사명의 자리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 안에 하나님을 만나는 그 은혜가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 가까이 가며 기도와 말씀을 통해서 내가 변화되어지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 우리가 그 자리로 담대히 나아가며 단순히 여기가 좋사오니로 그치는 삶이 아니라 나의 가족, 나의 이웃, 나의 직장과 또 복음이 필요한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 이름을 증거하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반드시 변화되어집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에 보시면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우리가 변화된 사람은 세상을 바꾸는 자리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에게 말씀 허락하여 주셨습니까? 우리가 지난주에 우리가 결진하며 결단한 것과 같이 또 이번 주에 우리가 실행 지침을 가질 때에 우리 주변에 잃어버린 영혼, 하나님이 찾는 그 이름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다음 주에는 그 사람들의 이름을 놓고 한 사람 한 사람 기록하며 주께로 맡겨드리고 또 우리가 주님의 복음 들을 수 있도록 우리가 그들을 변화시키려 이끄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